하나, 둘, 셋, 둘, 둘, 셋. 네, 녹화를 시작하고요. 이번 영상은 9차시입니다. 9차시에서 우리가 배울 내용은 고려의 대외관계 파트인데 주로 거란과 여진과의 관계가 중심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엔 고려의 대외관계를 볼 건데 일단은 처음 볼 건 국제정세예요. 고려 전기의 국제정세. 자, 그래서 국제정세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야지 이제 대외관계, 고려와 외국과의 관계를 정확히 이해할 수 있겠죠. 자, 먼저 중국의 경우에는 이제 당나라가 망하고 5대 10국이라는 최대의 혼란기가 찾아오게 되는데 이 혼란기를 누가 정리한다? 바로 송이 정리하고 송이 중국을 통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중국에 송이 생겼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고 나서 아래 보면 거란이 나오게 돼요. 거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려 북쪽에, 그러니까 만주 땅에 살고 있던 이제 이민족 중에 하나인데, 북방민족 중에 하나인데, 이 시기에 이제 야율아보기라는 사람이 영웅이 등장해서 거란족을 통합하고 요나라를 건국하게 돼요. 요나라. 자, 근데 이 거란 같은 경우에는 위치가 송의 북쪽에도 있고, 송나라의 북쪽에도 있고, 송나라의 북쪽에도 있고 고려 북쪽에도 걸쳐 있었어요. 그래서 북쪽에 상당히 넓은 영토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고려보다는 일단은 송과 많은 전쟁을 하게 돼요. 특히 이제 뭐 한국사에서는 중요하지 않지만 연운 16주라는 베이징 북쪽의 땅을 두고 송과 계속 싸우게 되는데 결론은 뭐냐면 무승부예요. 계속 1대1로 가니까 이제 지치다 못한 송이 요나라한테 먼저 얘기를 해요. 우리가 막대한 세폐를 줄 테니 화친을 하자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서 말하는 세폐는 해마다 바치는 공물, 조공을 의미해요. 해마다 뭐 은 10만 필, 뭐 아니면 은 10만 냥, 비단 10만 필 이런 식으로 주는 거를 세폐라고 해요. 그래서 사실상 지금 이 시기에는 구도가 어떻게 된다? 중국에는 송, 그리고 한반도에는 고려, 그 다음에 요 두 개를 포괄하는 북쪽에는 요나라가 있었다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여진족은 거란족과 마찬가지로 이제 고려의 북쪽, 만주 지역에 있던 이민족 중에 하나인데 거란족이 약해질 때쯤 이 여진족이 힘을 모아서 굉장히 커지게 돼요. 역시나 영웅인 완안 아골타라는 사람이 등장해서 흩어져 있던 여진족을 모으고 이제 그 힘을 바탕으로 금나라를 건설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금나라가 기존에 있던 요나라를 밀어내고, 그 다음에 송 또한 남쪽 양쯔강 이남 지역으로 이제 밀어내게 되게 돼요. 요건 12세기 1.
자, 그래서 이 시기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통일왕조, 송이라는 통일왕조가 있었지만 생각보다 힘이 약했고, 그 다음에 중국과 우리나라의 북쪽에 있던 이민족들, 요나라, 금나라의 힘이 강했기 때문에 사실상 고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국제정세를 이용해서 이제 영토를 확장할 수도 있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득을 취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국제정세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 중에 이제 중국과의 관계인데, 중국 송과의 관계를 보면 뭐 거란 견제 목적에서 외교를 시작했다, 그리고 경제 문화적으로 교역했다라고 하는데, 고려 같은 경우에는 거란이 뭐라 하든 금이 뭐라 하든 송과의 관계를 계속 유지하게 돼요. 일단은 중국과의 관계가 중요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송나라 같은 경우에는 문물의 발달이 굉장히 눈부셨기 때문에 그런 걸 받아들일 필요도 있고, 그 다음에 북방민족들, 뭐 요나라, 금나라 이런 애들 견제하려면 송과의 동맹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송과의 관계는 굉장히 긴밀하게 유지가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우리가 처음 볼 건 10세기에서 11세기, 900년대에서 1000년대죠. 거란과의 관계예요. 거란, 요나라라고 생각해도 괜찮아요. 자, 그래서 거란과의 관계 초기에 보면 고려는 초기부터 거란에 굉장히 적대적인 태도를 갖게 돼요. 우리가 이미 앞에서 배웠듯이 태조 같은 경우에 자신의 유언인 훈요 10조에서 거란은 짐승 같은 나라이다, 적대시하라, 이런 식으로 아예 대놓고 이제 유언을 남기기도 했고, 그 다음에 만부교 사건 또 굉장히 유명하죠. 태조가 즉위했을 때 이제 고려에서, 아니 고려란다, 거란에서 사신을 보내요. 축하 사신과 그다음에 낙타 50마리인가를 보내줘요, 선물로. 근데 태조가 그걸 보자마자 노발대발해서 거란 사신은 섬으로 유배를 보내고, 그다음에 낙타는 만부교라는 다리 아래 묶어서 굶겨 죽었던 사건이 바로 요 만부교 사건이에요. 태조가 거란을 싫어했던 게 실제로 드러난 대표적인 사건이에요. 자, 그 다음에 태조를 지나서 정종 때 태혜정, 세 번째 임금이에요. 정종 때 관군이라는 게 설치돼요. 이 관군이라는 건 뭐냐면 일종의 예비군, 예비군대인데 30만 정도를 조직하게 돼요. 관군은. 이유는 딱 하나. 거란이 점점 세지고 있고 이제 거란이 언젠가 고려를 침입할 것 같으니까 거기에 대비해서 미리 군대를 모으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물론 이 관군이 활약할 일은 없었어요. 나중에 점점 사라지게 돼요. 자, 그러고 나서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해야 되는 부분 꼭 외워야겠죠. 이 부분은 바로 고려 거란 전쟁, 이른바 여요 전쟁이에요. 여요 전쟁. 줄여서.
자, 그래서 고려거란 전쟁은 크게 1차, 2차, 3차로 나눠지는데 요거를 조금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언제가 2차고 언제가 1차고 언제가 3차고 요 정도는 알고 계셔야겠죠. 자, 그래서 1차 침입, 첫 침입이에요. 고려는 성종이 다스릴 때인데, 자, 1차 침입 때 보면 일단 정한국이 멸망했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 정한국은 발해가 망하고 나서 발해 부흥운동의 결과 나타났던 국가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런 정한국이 멸망하고 거란에 의해서 그 다음에 거란이 고려를 조금 압박하고 그리고 자기 아래로 두고자 이제 누구를 보낸다? 소손녕이라는 장수를 보내서 침입을 하게 돼요. 그래서 목적은 뭐냐면 거란이 송과의 전쟁에 집중하려면 자신의 뒤에 있는 고려를 먼저 압박해서 굴복시킬 필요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소손녕을 보내서 침입한 다음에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너희 나라는 송보다 우리 거란이 더 가까운데 어째서 거란한테 그렇게 잘하지 않느냐? 왜 송하고만 친하게 지내냐? 이런 식으로 실제로 얘기를 하게 돼요. 자, 그래서 소손녕이 쳐들어왔을 때 일부 신하들은 대동강 이북의 땅을 다 주고 우리는 아래로 내려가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었지만 서희의 주장을 받아들인 성종이 그걸 포기하고 이제 서희를 보내게 돼요. 그래서 서희라는 사람이 소손녕과 뭐를 하게 된다? 담판. 둘이 테이블 위에 앉아서 딱 얘기를 해서 결정을 하는 거예요. 1대1로. 자, 그래서 이 서희의 담판 굉장히 말을 잘했어요. 소손녕이 너희 나라는 신라 땅에서 일어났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북쪽 땅, 옛날 고구려 땅을 가지면 안 된다. 그거 다 우리 땅이다 라고 하자 서희가 대놓고 우리나라 이름 고려다. 고구려 계승했다. 그러니 따지고 보면 니네 거란 땅도 옛날 고구려 땅이니까 그거 우리 땅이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논리적으로 반박을 잘 해요. 그리고 소손녕이 계속 왜 송과만 친하게 지내느냐라고 얘기할 때 서희가 이런 얘기를 해요. 우리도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 중간에 누가 여진족이 있어서 갈 수가 없다. 그 여진족을 몰아내고 그 땅을 우리한테 주면 우리가 너네와 교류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저 멍청한 소손녕이 알겠다. 그러면 오케이 라고 해서 퇴각을 하고 실제로 고려한테 압록강 동쪽 지역, 즉 고려와 거란 사이에 있던 여진족을 몰아내고 그 땅을 고려가 차지하게 되는데 그 땅을 뭐라고 한다? 강동육주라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싸움이 적었고 서희가 말을 굉장히 잘했기 때문에 땅도 얻고 큰 피해도 없이 거란 군사를 물리는데 성공해요. 근데 소손녕이 이제 돌아가서 엄청 후회를 하겠죠. 왜냐면 저 강동육주라는 땅은 고려를 들어가는 길목이에요. 북쪽에서 고려를 들어가는 길목이고 상당히 험난하기도 하고 고려 입장에서는 저기를 요새화하면 거란을 막아내기가 굉장히 쉬워져요. 그래서 거란이 바로 후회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일어나는 게 2차 침입이에요. 2차 침입은 현종 때의 일이에요. 현종.
자, 현종 때는 다양한 일이 있어요. 이 왕 같은 경우에는 즉위하는 과정조차도 아주 뭐 엉망진창인데 정말 궁금하다면 찾아보면 좋아요. 자, 이때 현종이 옹립되게 된 이유는 강조라는 장군의 정변에 의해서 옹립이 돼요. 현종이. 자, 그래서 거란의 임금은 요때 성종이에요. 거란 성종이, 요 나라의 성종이 이제 얘기를 해요. 야, 강조 네가 뭔데 멋대로 임금을 바꾸냐, 내 허락도 없이. 그래서 나는 이걸 바로 잡겠다 라고 하는 그냥 구실로 침입을 해요. 사실은 고려를 굴복시키고 강동육주를 다시 뺏어가려고 침입을 하게 되는 거예요. 어떻든 뭐 명분은 강조의 정변이었다. 이런 걸 알면 되고, 무려 요 나라의 임금이었던 성종이 직접 쳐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이때는 개경이 함락되고 엄청나게 수세에 몰리게 돼요. 그래서 현종이 이제 전라남도 나주까지 피신을 가게 되는데, 나주로 가는 길목에서 뭐 부인도 꽤 많이 얻었어요. 공주 들려가면서. 뭐 그런 얘기는 그냥 농담이고. 자, 그래서 이때는 고려가 정말 위기였는데 항상 위기 때는 영웅이 등장하겠죠. 자, 그래서 흥화진 일대에서 양규라는 사람이 눈부신 활약을 하게 돼요. 양규. 그래서 이 양규 같은 사람의 활약을 우리가 보통 양규의 활약을 칠전요격이라 그러는데, 일곱 군데에서 싸우면서 백성을 몇만 명을 구해내고 그다음에 거란군을 굉장히 많이 죽이는 성과를 올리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 전투에서 안타깝게 이제 거란군이 너무 많아서 전사를 하게 되지만, 그래서 이런 양규의 활약 덕분에 이제 어찌저찌 해서 좋다, 그러면 우리 임금 현종이 직접 거란의 친조, 거란에 들어가서 요나라의 성종을 만나겠다라고 이제 화친의 조건이 체결되면서 그걸 조건으로 퇴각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거란 같은 입장에서도 양규한테 피해를 너무 많이 받았고 그다음에 좀 위태로운 상황도 몇 번 있었기 때문에 그냥 고려의 이런 제의, 현종이 직접 거란에 들어가겠다라는 이런 제의를 받아들여서 퇴각을 하게 돼요. 자, 근데 왜 또 쳐들어오는가? 삼자 침입 보면 역시 현종 때인데 문제는 뭐냐면 현종이 거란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왜냐면 현종이 만약에 요나라에 직접 들어가서 성종 만난다? 굉장히 위험한 일이에요. 현종이 만약에 잡히면 고려는 그냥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어디 아프다, 무릎이 아프다, 몸이 아프다, 감기 걸렸다, 막 기침한다 이러면서 거란에 전혀 들어가지 않고 송과 여전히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거란이 지속적으로 달라고 했던 강동육주에 대한 반환을 계속 거부했어요. 그 결과 누구? 소배압이라는 거란의 장군이 이제 군대를 이끌고 고려에 쳐들어오게 돼요.
자, 근데 이때쯤에 고려는 이미 만반의 준비를 갖춰두고 있었어요. 군대도 꽤 많이 모아놨고, 그래서 2차 침입 때 같은 일을 반복하지 않겠다라고 해서 뛰어난 명장인 누구? 강감찬이 어디에서? 귀주에서 거란군을 격파하는데 성공해요. 귀주에서. 이게 굉장한 대승이었어요. 대승. 자, 그래서 요 1, 2, 3차 침입 왜 쳐들어왔는가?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활약했고 어떤 결과가 있었는가? 그런 식으로 정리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세 차례에 걸친 여요전쟁 이후에 고려는 어떤 일들을 하냐면 첫 번째, 개경의 나성, 성을 하나 더 지어요. 방어용 성을 하나 더 짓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국경지대에도 성을 더 지어요. 바로 천리장성이에요. 천리장성, 쭉 만리장성처럼 쭉 이어서 방어선을 구축하게 돼요. 자, 그러고 나서 거란과 어쩔 수 없이 사대관계를 맺어요. 왜냐면 거란이 진짜 마음먹고 쳐들어오면 그때는 나라의 운명을 걸고 싸워야 됐기 때문에 그냥 사대관계를 맺어요. 그래서 거란의 연호도 쓰게 되고, 그렇다고 해서 송과 완전히 교류를 끊었냐? 그건 아니에요. 비밀리에 계속해요, 교류는. 자, 그래서 그 결과 세 차례에 걸친 여요전쟁의 결과 고려의 승리로 끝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뭐 거란이나 바다 건너 송이 고려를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 돼요. 국제관계 속에서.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결과가 바로 요거예요. 고려와 송과 거란 사이에 정확히 세력균형, 삼각형의 세력균형이 이루어지면서 이후 한 100년간은 정말 전쟁 없이 이제 국력을 다져나가는 그런 시기를 맞이하게 돼요. 실제로. 그래서 고려 사신이 송나라에 갔을 때 굉장히 극진한 대접을 해주는 거 보고 거란 사신이 야, 쟤네는 우리한테 조공하는 애들인데 왜 이렇게 우리랑 똑같이 대접해? 라고 하니까 송이 쟤네는 정말 강한 국가야 라고 얘기하면서 그랬던 사례도 있어요. 자, 그러고 나서 문화 파트에서 볼 거는 뭐냐면 여요전쟁 시기에 거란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뭐를 만들었다? 초조대장경을 만들었다. 요거 연도 잘못됐어요. 1011년. 1011년부터 1087년의 일이에요. 1087년의 일. 자, 그래서 거란의 침입을 막기 위해 고려는 불교의 나라였기 때문에 이제 부처님의 힘을 빌려서 좀 막아보고자, 그리고 국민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자 초조대장경, 처음으로 대장경을 만들게 돼요. 그걸 초조대장경이라 그래요. 물론 우리가 뒤에서 배우겠지만 몽골의 2차 침입 때 요게 불타게 돼요. 다 없어지진 않고 조금 남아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거란과의 관계는 끝났고 거란 다음에 올 게 우리가 아까 봤던 바로 여진이에요. 금나라 여진. 자, 여진 보면 고려 초기에는 뭐 만주 지역에 거주하던 종족인데 이 시기에는 굉장히 여진이 약했어요. 그래서 고려도 뭐 여진한테 이것저것 주면서 야, 조국만 바쳐. 우리가 잘해줄게 라고 하면서 실제로 여진족이 이때는 고려를 잘 섬겼어요. 힘이 약했으니까. 자, 근데 역시나 달라지기 시작해요. 성장 과정 보면 거란의 세력이 약해지니까 완안부, 완안하골탑, 완안부 일족이 부족을 통합하여 고려를 침입하기 시작해요. 실제로 고려를 침입하기 시작하니까 이때 고려에서 계속 지는 거예요. 여진족하고 싸우는데 계속 지니까 이때 나타난 사람이 누구? 바로 파평윤씨, 윤관이라는 사람이에요. 윤관이라는 사람이 여진족을 막기 위해서 우리도 기마전술에 대응할 수 있는 어떤 새로운 군대를 창설해야 됩니다 라고 해서 나왔던 게 바로 별무반이에요. 별무반 꼭 기억하셔야 돼. 윤관의 별무반. 그래서 신기군, 기병, 신보군, 보병, 항마군, 승병이에요. 승병부대. 약간 군악대 역할을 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신기, 신보, 항마 세 개의 군대로 이루어진 별무반을 이끌고 실제로 여진을 정벌하고 동북구성을 축조하게 돼요. 동북구성. 아까 봤던 강동육주는 압록강 일대라면 동북구성은 두만강 일대예요. 그래서 결론, 강동육주와 동북구성을 다 가진 고려의 경계선은 조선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북쪽 지역의 상당 부분은 차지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진족이 이미 힘이 너무 세졌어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쳐들어와서 방어가 너무 어려웠고, 그 다음에 여진족도 계속 요구를 해요. 이거 돌려달라. 돌려주면 우리 안 쳐들어가고 잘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여기 고려 입장에서 지키는 게 너무 어렵고 비용이 많이 드니까 반환해주자 라고 얘기를 하게 돼요. 그래서 반환을 해주는데 문제는 뭐냐면 점점 여진이 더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여진족의 영웅 완안하골타가 등장해서 여진족을 통합해서 무슨 나라? 금나라를 세우게 돼요. 금나라. 그래서 금나라를 세우고 이 금나라 같은 경우에는 요나라보다 더 강했어요. 그래서 요나라를 박살내고 그 다음에 송나라도 남쪽으로 밀어내게 돼요. 송나라도. 그래서 중국의 반으로 갈랐을 때 북쪽에는 금나라, 남쪽에는 남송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힘이 센 금나라는 고려에도 요구를 해요. 바로 4대 요구예요. 우리 아래로 들어와라. 옛날하고 역전된 거예요. 옛날에는 고려가 여진의 조공을 받았다면 이제 고려가 금나라한테 조공을 바치는 그런 상황이 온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금의 4대 요구를 둘러싸고 굉장히 이제 논쟁이 벌어져요. 신하들 간에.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여진족한테 머리를 숙이겠냐라는 의견이 다수였지만 당시에 권력을 굉장히 강하게 가지고 있던 누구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자겸이. 이자겸이 권력을 유지하고 대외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 뭐를? 금의 4대 요구를 수용하게 돼요. 이게 가끔 시험 문제에 등장해요. 모의고사나 수능에 요 부분. 그래서 요거는 꼭 기억하셔야 돼. 이자겸이 이를 수용하였다. 이런 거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그리고 뭐 참고 보면은 금에 의해서 아까 설명해 줬던 거. 금나라에서 송의 수도가 함락되고 이제 송이 차지하고 있던 중국의 절반을 누가? 금나라가 잡아먹게 되는 사건을 정강의 변이라고 해요. 나중에 동아시아사 때 배울 거예요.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사건, 금의 4대 요구를 수용하는 이 사건 이후로 이제 문벌귀족 간의 분열이 가속화돼요. 가속화되고 그다음에 이자겸의 난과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데 요 얘기는 뒤에서 더 자세하게 배우면 됩니다. 여기선 중요하지 않아요. 자, 그러고 나서 마지막은 고려의 해동전하라는 건데 요 파트는 뭐 생각하시면 되냐면 고구려의 독자적 천하관을 떠올리시면 돼요. 똑같은 얘기예요. 발해에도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고려에도 이런 부분이 나타나요. 왜 우리 발해 배울 때 뭐 저기 뭐야 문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황제, 황상표현 이런 거 공주묘에서 그런 표현들이 나왔던 것처럼 고려 역시도 대외적, 바깥으로는 이제 왕이라고 해요. 중국의 체제를 따르면서 왕이라고 하지만 국가 내에서는 뭐라고? 황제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걸 보통 뭐라고 하냐면 외왕 내제라고 해요. 바깥에서는 중국의 체제를 따라서 왕이라고 하지만 국내에서는 뭐라고? 황제라고 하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게 광종이 썼던 연호, 광종이 썼던 연호, 뭐 광덕, 준풍 이런 거 있잖아요. 연호는 황제밖에 못 만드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광종이 그걸 만들었단 말이에요, 실제로. 그래서 대외적으로는 왕이지만 대내적으로는 황제를 칭했다라고 알면 돼요. 그리고 뭐 조나 종 이런 거 원래 중국 황제들한테만 붙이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요런 것도 붙이고 그다음에 뭐 제도, 복식, 호칭 요런 것도 황제국처럼 하였다라고 했고 그다음에 실제로 탐라나 여진족 같은 애들을 이제 제후국으로 여기고 조공도 받게 돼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팔관회를 열 때, 팔관회는 불교 축제 중에 하나인데 굉장히 성대하게 열어요. 그리고 여기에 각국의 사신들을 초청하는데 이때 왔던 사신들을 고려에서는 그냥 조공을 바치러 왔다 이런 식으로 홍보하고 기록을 남기게 돼요. 이런 식으로 뭐 송나라고 거란이고 뭐 오면은. 그래서 요런 특징이 있었다. 고려에도 고구려나 발해처럼 고려 역시 이런 식으로 안에서는 황제를 칭하고 밖에서는 깨갱 왕으로 얘기하고 이런 게 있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오늘 배운 것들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렇게 노란 표시되어 있는 것들. 거란 1, 2, 3차 친일, 그리고 그 결과, 그 다음에 초조 대장경을 간행했던 사실, 그 다음에 여진 같은 경우에는 윤관의 별무반 동북구성 축조했는데 요거 반환하고 나서 너무 강해져서 얘네가 금나라 건국했고 고려의 4대 요구를 했는데 이때 많은 논쟁이 오고 갔지만 이자겸 독단적인 판단으로 4대 요구를 수용했고 그 결과 문벌귀족 사회가 분열됐고 그 다음에 이자겸의 난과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 발생하는 배경이 되었다. 요런 것들이 핵심 내용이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